자, 미세전류 기계를 우리가 예, 열심히 사용을 하면 사용한 것만큼 효과가 나타난다, 이렇게 우리는 이해를 하고 있는데요. 또 어떤 사람들의 경우에는 이 효과가 정체기가 나타난다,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꾸준히 하는 거, 뭐 영양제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식사도 뭐 하루 두 끼든 세 끼든 꼬박꼬박 먹는 것처럼, 꼬박꼬박 잠자고 꼬박꼬박 일하는 것처럼 이 미세전류 파동기도 꼬박꼬박 사용을 해야 정말 드라마틱한 그런 효과들이 나오지 않을까, 이렇게 생각하는데요. 또 어떤 분들 중에는 이런 것들이 뭐 잘 모르겠다, 정체된 그런 느낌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는데, 혹시 이게 내성을 그 나타내는, 내성이 생긴 그런 걸까요? 어떤 것 때문에 그런 느낌이 오는지. 예.
근데 뭐 구체적으로 어떻게 안 좋으셨는지 또 무엇을 기대하시는 건지 뭐 이런 것들을 좀 더 들어봤으면 사실 좋겠는데, 아니 근데 썼는데 처음 몇 달간 드라마틱하게 좋아졌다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결과가 너무 좋았던 거고, 근데 항상 그렇지 않습니까?
예. 네. 네. 예. 예, 예. 아.
어떤 너무 안 좋았을 때는 처음에 느끼는 게 확 와닿고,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좋아졌다 보니까 그게 효과가 없는 게 아니라 이제 그 확 좋아진 거에 비해서 효과가 좀 이제 더딜 수는 있다라고 생각은 하거든요.
예, 예. 예.
근데 뭐 내성이 생긴다 이런 부분도 있을 수는 있겠으나 사실 저희 어, 기계 자체가 스물다섯 가지 파형이기 때문에 내성이 뭐 거의 없다라고 보거든요.
음. 예.
근데 아무래도 어 뭐 좀 구체적으로 혹시 뭐 가능하시면 연락을 주시면 어떤 기, 뭘 기대를 하는데 아 그게 기대의 효과가 안 나타났다 그러면 패치를 가지고 좀 더 구체적으로 활용법을 배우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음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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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
네, 예.
자, 이 이제 내성 부분은 사실 이 기계를 통해서 내성이 나타난다라는 개념을 이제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사실 내성이라고 하는 거는 어, 뭐 예를 들어서 그 암세포가 항암제를 사용을 했는데 암세포가 없어졌어요. 그런데 또 얼마 뒤에 다시 암이 생겨난다. 그런데 이제 이 똑같은 약을 썼더니 얘가 없어지지 않더라. 이런 내용을 내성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근데 이제 이 기계는 증상이 나타났는데 이 기계를 썼더니 이 증상이 없어졌어요. 그런데 또 쓰다 보니까 이 증상이 다시 나타났다. 이런 경우에 이제 이게 내성이라고 말을 하면 되는데, 사실 그런 경우가 있을까라는 건데요. 혹시 그렇게 들은 적이 있습니까?
없습니다. 네.
예.
<laughs>
그러니까는 이게 이제 물리적인 문제하고 그 생리학적인 문제하고 같이 작동하고 있는 거라서 해결이 돼 버리고 난 뒤에 그걸 계속 사용을 하면 옛날 그 문제가 다시 나타나지는 않는다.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은 되고요. 그렇기 때문에 내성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맞지 않는 그 표현으로 저는 보입니다.
네.
그래서 뭐 정체기가 온다 이 개념도 사실 보면 이제 내가 안 좋았던 상태에서 이제 좋아졌는데 좋아진 상태에서 꾸준히 계속 해야 되는 거죠. 안 하면 다시 돌아갈 수 있고요. 어, 하는데 다시 돌아가지는 않는다. 예, 그래서 그 정체기라고 하는 이제 더 이상 더 좋아질 게 없는 상태가 될 정도로 돼 버렸다. 그래서 그게 나의 느낌에는 아니 계속 끝없이 좋아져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그럴 수는 사실 없는 거고요. 우리가 뭐 운동을 하고 순환을 시켜주고 하는 여기에 수준이 충분하게 될 수 있는 수준으로까지는 좋게 할 수는 있지만 더 이상 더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거다. 그러니까 한계가 있는 거죠. 뭐 끝없이 좋아진다. 그건 말 안 되는 거잖아요. 예.
그 제가 지금 이제 좀 떠오른 게 제가 이제 체험방들을 돌아다니면서 어, 체험방에 계신 분들이 이제 저한테 배우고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긴 하시지만 그래도 저거 또 와달라 또 와달라 하면서 가보면은 이- 아직까지 제대로 숫자의 세기나 붙이는 부위나 이런 부분들을 못하고 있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.
예. 네. 예. 네. 네.
근데 그런 거를 그 자리에서 어떤 고객님을 만나서 조정을 해드리면 아 하면서 또 새롭게 배워가지고 또 더 몸이 좋아지기도 하고 이런 경우들이 있거든요.
네. 음.
근데 보면은 이 더 충분히 올려야 되는데 안 올리고 고, 거기서 머물러 있는 경우들도 많습니다.
예. 아, 강도, 세기, 예.
예. 그래서 제가 이제 만나가지고 이렇게 확 올리면은 어, 이렇게 올려도 되냐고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.
음.
근데 그렇게 안 올리고도 이제 좋아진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사실 더 올리면은 또 더 좋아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
예.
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좀 상담을 받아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네.
예.
의외로 깔짝깔짝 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. 예, 제가, 제가 사실 엊그저께에 그 부산에 저번에 그 박 이사님께서 남미애님이라고 그 소개를 하신 분인데 못 가다가 며칠 전에 갔습니다.
아, 약하게 하고 있으신 분들이 많다. 네.
부산에.
아, 예.
그 이제 스케줄표에 있어가지고 가가지고 그분이 이제 해서 갔더니 이 했는데 오히려 쥐가 난다는 거예요.
예. 음, 네네네.
사실 그럴 리가 없거든요. 근데 갔는데 어떻게 하고 계시냐고 해보라 그랬더니 그 숫자를 오도 안 되게 이렇게 깔짝깔짝 <laughs> 하고 있었더라고요.
음. 네. 오.
<laughs> 그래가지고 제가 막 사십, 오십, 육십, 열 배, 열 배를 올렸더니 이거 이렇게 하는 거냐고.
<laughs> 아.
그리고 하고 발, 손 해드리고 어깨도 이래갖고 막 몸도 목도 해드렸더니 표정이 너무 행복해 하시는 거예요.
예. 네, 네, 네. 예, 예.
그래서 아, 이게 이렇게 하는 거냐 였냐고.
예.
그래가지고 문제가 너무 쉽게 해결이 돼 버렸습니다.
음.
그래가지고 아마 잘 사용하고 계실 겁니다. 그러니까 이걸 약간 뭔가 이렇게 전기 같은 게 오니까 겁이 나서 그런지 모르지만 어, 그걸 못했던 거예요.
예.
그래서 제가 제대로 해드리고 나니까 문제가 싹 해결돼 버렸어요.
음.
그러니까 의외로 숫자를 잘 못 올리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다.
네.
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부위마다 숫자가 다릅니다.
아. 예. 예.
예를 들어서 발하고 손하고 다르겠죠.
네.
그 발은 또 딱딱해져 가지고 각질이 이렇게 딱딱하게 돼 있는 분들도 많고, 어떤 분은 발을 십, 이십, 삼십 해도 세게 오는 사람이 있고, 어떤 사람은 구십구를 해도 멀뚱멀뚱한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.
음. 네.
그 사람의 혈액의 상태나 신경의 상태에 따라 다르고요.
네. 네.
그 다음에 이런 데, 이런 자리는 경동맥 이런 데는 이 얇잖아요. 이쪽이 경동맥이 있기 때문에 조금만 해도 세게 올라간단 말이에요. 일, 이, 삼만 해도 어, 막 세게 오고, 아, 눈 같은 데도 민감한 데잖아요.
음.
일만 해도 어, 막 세게 오는 경우가 많을 테고, 부위마다 다 다르다는 얘기예요.
네.
그래서 등 같은 데는 또 많이 올라가야 돼요. 막 십, 이십, 삼십 해가지고는 별로 효과가 없어요. 한 칠십, 팔십, 구십 막 이렇게 해도 올라가거든요.
네.
그럼 굉장히 시원하면서 효과를 보게 되고, 그러니까 아마 사용을 제대로 못하고 계신 분들이 은근히 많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집니다.
음. 네, 네, 네.
그래서 한 번은 제대로 직접 한번 만나서 아니면 와가지고 한번 체험을 해봐야, 아, 이게 이 소리였구나.
아.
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예.
네.
아, 자, 방문을 해서 체험을 한번 해보시는 거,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.